대역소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카나카 사카나카. 사람은 누구든지 살고 싶다고 바란다. 일반적인 생명체라면 모두 그렇다. 아무리 깊은 절망 속에 있더라도 마음 어딘가에는 그런 바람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신에게 산제물을 바치는 것이다. 누군가를 자신의 대역으로 하기 위해서, 자신의 대신, 자신의 대신? 좀 이상하네요. 죽어주기 위해서. 하지만 그 대역 자신도 죽고 싶지 않다고 소원을 빈다. 어, 미사오가 생각, 생각나는 그런.
여기 어디?
여긴 네가 모르는 세계, 산자가 올 수 없는 장소. 뭐야, 중이병이네요. 어, 역시 나는 사신, 너를 맞이하러 왔다.
에?
너는 대역이 되었다. 죽어야 하는 자에 의해 강제로 죽게 되었지. 믿지 않는 눈빛이에요. <laughs> 잠깐만요.
나 죽는 거야?
<laughs> 보통 이렇게 물어보진 않죠. 이렇게 막, 나 죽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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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는다! 말도 안 돼! 이제 막 현실에 대해 막 부정을 하고 막 그러는 건데 물어보고 있어요. 어, 동요하는 느낌. 네 영혼은 참으로 아름다워. 뷰티풀. 어, 순수하고 더러운 점 없어. 지금 여기서 걷어가는 건 그래, 아까울 정도로. 어... 신은 인간에게 시련을 주어서 그것을 극복한 자에게 상을 준다. 죽음을 관장하는 나 역시도 신. 나는 내게 시련을 주도록 하지.
시련?
내가 가장, 아니, 네가 강제로 죽게 만든 자는 너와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다. 그러니까 뒤통수 치라는 거죠. 그 전에. 죽게 만들기 전에 뒤통수 치라고 미리 예언을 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예, 예언이래. 미리 말해주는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지금부터 네 기억을 지울 것이다. 그니까 넌 죽어야 했던 사람을 기억해내라. 그 강제로 죽게 한 자가 원래 맞이했어야 한 죽음은 그리 멀지 않았다. 그 자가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알아내지 못한다면 네 혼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예고하고, 뭐 대역소녀 알겠느냐?
저기 사신씨, 내가 알아내게 되면 그 사람은 죽는 거야?
네가 살아남고 싶다면 그 자는 포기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럼 너의 기억을 지우겠다. <laughs> 동의 그런 거 필요 없네. 그냥 나 죽게 냅둬! 냅둬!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 일단 무시하고 바로 기억을 지우는 센스. 그렇지. 내 이름 정도는 알려주도록 하지. 네 이름은, 내 이름은 히토미다. 우와, 신발 봐. 헐, 히토미. 히토미? 히토미짱? 잠깐만요. 지금 머리를 뒤쪽을 풀었는데요? 묶여있어요. 에? 저 뒷머리는 어디서 나온 뒷머리죠? 착시현상인가?
여기 어디 본 적이 있는 느낌이 들어. 여기 내 집인 걸까나?
뒷머리가 보이지 않는데 뒷머리가 있습니다. 여기선 뒷머리가 없어요. 묶여져 있기 때문에 전체 다 묶여져 있는데 여기는 안 묶여져 있어요. 어, 신발 봐. 완전 신상인데? 다 가져가고 싶다. 여기 뭐 하는 곳이야? 현관 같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는다. 아무래도 열쇠로도 열리지 않는 것 같다. 그럼 문 따! 도둑들에서 그 혜수씨 불러. 열쇠가 걸려. 오, 우와! 난 이런 계단 걷고 싶어. 집에 계단 있었으면 좋았는데. 어? 내려가 보죠. 시계 소리가 들려요? 어?
세균, 세균.
세균 같은데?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그 먼지 먼지. 어? 망가? 망가인가? 아! 망가야! 이리 와. 형, 그러지 마요! 이리 와!
어머,
형, 제발. 아니, 으.
어머 세상에. 그 다음 편, 그 다음 편.
다음 이 시간에 오건을 기대해주세요.
제길. 여기 뭔가 적혀있을지도 몰라. 어, 일기에도 열쇠가 걸려있어. 미친 거야 이건. 회전하는 숫자 다이얼 열쇠네. 아, 아니네. 숫자가 아니야. 이 열쇠 숫자 대신에 히라가나로 맞추는 것 같아. 이 다이얼 자물쇠를 맞추게, 맞게 맞추면 일기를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종이도 있는데 힌트일까나? 헌데 못 읽겠어. 아! 옆에 열쇠 두 개가 있어. 다른 문의 열쇠인 걸까?
열쇠 두 개를 손에 넣었다. 일이 이렇게 순순히 풀린다는 거는 나중에 완전 빵 하고 터질 것 같은 책가방. 누군가에게 물려받은 듯이 조금 낡아있다. 책가방이에요? 난 또 무슨 책인 줄 알았는데. 침대, 침대는 쓸 수 없나? 오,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 침대가 이러면 애는 숨을 어디서 쉬는 거죠? <laughs> 아니, 기본적으로 쟤는 숨을 쉴 수가 있어야지. 구조가.
열쇠 걸려있는 방만 잔뜩이네.
어? 뭐야?
아, 사신씨.
여자였어! 글을 읽을 수 없다면 시련도 극복할 수 없겠지. 어? 점점점. 좋아, 이렇게 하지. 네가 가장 처음 기억해낸 사람을 그 기억해낸 기억으로부터 그림자로 만들어주도록 하지. 그자는 너를 도울 게야. 글도 그자에게 읽어달라고 하면 돼. 단 죽은 인간은 불가능하지. 이미 죽은 닌겐은 그림자를 만들어낼 수 없어. 알겠느니?
응. 기억해내면 되는 거지?
잠깐만! 사신이라기보다는 되게 머리 색깔도 비슷하고요. 어... 저 여자의 후의 모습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감히 예상해봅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 사신이 저 히토미의 히토미의 모습으로 <laughs> 막, 막 그거였던 것이 후반에 너 어렸을 때 죽지 않게 한다고 자기 자신을 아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막 미래 모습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런 거 같은데 왠지 느낌이. 눈빛 눈빛 색깔 보자. 아 눈빛이 달라요. 예, 아닌 걸로 <laughs> 판단하겠습니다. 눈색이 달라요. 망했네요. 열쇠가 걸려있다. 열쇠. 열쇠. 내려가죠. 어? 깜짝이야. 열쇠를 열었다! 오, 열쇠를 열었어요. 어? 꺄!
어라?
기분 탓이었던 걸까? 어? 뭐야?
뭐지? 이 상자.
샤랄랄랄랄랄랄.
오른쪽 아래조각만 비어있어. 뭔가를 집어넣어야 하는 걸까나? 여기에 맞는 조각을 찾아보자.
아! 어째서 여기 있는 거요? 그렇게까지 놀랄 필요는 없잖아.
아, 제, 죄송해요.
아냐 아냐 괜찮아. 이 흉한 모습은 나도 잘 알고 있으니까. 몸을 빼앗겨버려서 말이야. 아파 이파? <laughs> 괴로워 산산조각이야.
몸을 빼앗겼어?
맞아, 어딘가에 누군가가 대역의식을 성공해서 버려 말이야.
내 이름은 교이코. 이 집의 자식이 와리, 와라시아야.
자식이 와리시란 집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지?
사람은 아니지만 말이야. 맞아. 그런데도 이 집에 불행이 온 것 같아. 너희들을 지키지 못해서 몸을 신에게 빼앗겨버렸어.
내 탓이야?
아니야, 틀려. 누군가의 탓이 아니야. 결론 지, 달, 지 잘못? 사실은 도와주고 싶지만 말이야. 이 몸으로는 힘들어. 조심해, 이토미. 이 집에는 시련 이외에 너를 방해하려는 녀석들이 있어. 그 녀석들은 내게 자비가 없다고.
녀석들이라니.
미안, 이젠 힘들어.
어, 사라졌다. 뭔가가 있는 거야?
상자. 열쇠. 화장실 그만. 아, 이거 갔던 곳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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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쓰러져 있는 걸까? 왜 쓰러져 있는 걸까? 왜 쓰러져 있는...
칫솔이네. 음, 한 개, 두 개, 세 개. 전부 다섯 개네. 나 이외에 네 명이 있는 건가?
물이 나오는 것 같아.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 어, 구석 쪽에 뭔가 있어.
어! 그거야! 내가 찾고 있던 거!
단풍 조각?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단품 조각을 손에 넣었다. 내용물은 비어있다. 어? 뭔가 움직인 것 같은데?
응, 살찐 건가? 아까 초콜릿을 백 몇 개나 먹었지? 백오십 개를 먹었나? 이백오십 개 먹었나? 샤워!
<laughs> 이거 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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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laughs> 그건데? 어, 짤 알아요, 여러분? 물이 차있다. 바닥에 무언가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오리 인형이다!
셔츠를 입을 때 셔츠 셔츠 소리 나고 바지 바지 우유 우유 <laughs> 맞아. <laughs> 지금 뭐 갖고 있죠? 단풍 조각 갖고 있네요. 가죠.
단풍 조각 일어나. 합체! 열렸다! 아, 이거 큰아빠한테 받은 머리끈이네.
어딨어?
으차. 어? 곰돌이야? 그 큰아빠! 맞다! 큰아빠! 나한테는 큰아빠가 있어. 이 방에 살았었지.
<laughs> 대역소녀가 되었는데 기억까지 잃었군.
큰아빠 이름이 분명.
어? 왼쪽에 뭔가 태어났어.
큰아빠?
기억났다. 언제든지 함께 놀아주고 친절했던 좋아하는 큰아빠. 항상 셔츠를 입은 채로 주무셨어. 아, 맞아! 요시히로 큰아빠!
어? 어, 아니요, 히토미. 어, 되게 잘생겼어요. 히토미? 어, 그런 건가. 아니, 잠깐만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이건 뭐, <laughs> 뭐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지금 내용을 싹 다 이해했어요. 혼자 고생, 고생했구나, 히토미. 지금부터는 큰아빠도 함께니까 말이야.
정말요?
<laughs> 왜 거기선 대답하는 거지? 어, 어, 큰아빠한테 맡겨줘.
네.
근데 다들 이불을 숨도 못 쉬게끔 <laughs> 덮고 있어요. 좀 이불을 작은 걸 샀으면 좋겠어요. 숨도 쉴 수 있게. 어, 큰아버지, 큰아버지도 저렇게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저 집의 전통인 것 같아요. 예. 큰아버지와 함께가 되었어요. 이제 어디로 갈까요?
열쇠 걸려.
큰아빠가 뭔가 뭐 없나? 뭐, 오, 나 이 열쇠 있어! 이러면서 방 딱 열어주고. 아! 아!
큰아빠, 이거 읽을 수 있어요?
보자, 보자. 돌이킬 수 없는 열두 개의 순서는 돌고 돈다. 나의 마지막은 영인, 영인가 일인가. 혹은 마지막이 팔이나 구이나 나를 여는 것은 끝은 일이다. 나의 형제는 없으며 일에서 일로 이어진다. 이라 적혀있네.
흥.
뭔 뜻이야? 어? 답을 입력한다. 칠, 월, 달. 어!
열렸다. 아,
아니 뚫려있네.
열쇠가 들어있어.
히토미, 마지막 페이지는 무사한 것 같구나.
진짜다.
구월 십사일 맑음. 오늘 잠깐만, 이거 하나 읽으려고 지금 다이어리죠, 생각해보니까. 일기 하나 읽으려고.
오늘은 모두 함께 놀았다. 그간 다들 일 때문에 바빠서 같이 놀지 못해서 굉장히 즐거웠다. 내일도 모레도 더 놀고 싶어. 하지만 억지 부리는 건 안 되니까 참아야지. 또 모두 함께 놀면 좋겠어.
구월 십오일.
약이 없어져서 큰일이었다. 여기서 잃어버린 거였어. 바로 병원에 가서 아무 일 없었던 것 같아. 괴로워 보이고 가여워 보였어. 이번에 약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도 신경 써야겠어.
구월 십육일.
아빠가 위험한 상황은 넘기신 것 같아. 한동안은 안정을 취하라고 말했대. 정말 같이 놀고 싶지만 지치신 것 같으니까 아빠를 쉬게 해드려야지. 큰아빠도 피곤할 텐데 매일 놀아줘. 누나도 이야기해줘.
남잔가 보네?
아빠도 큰아빠도
어, 뭐야, 왜 누나라고 했다가 언니라고 했다가 이거 뭐 성 정체성을 알 수 없는 일기야.
놀아주진 않지만 엄마도 너무 좋아.
일기를 매일 쓰고 있었구나. 장 안에 이토미 너였어?
에헤이, 감사해요.
아니 왜 너는 왜 비밀번호 잊어버려? 왜?
약을 먹는 건 누구지? 어째서 엄마랑은 놀지 않은 걸까?
겨우 그 일기 하나 보려고. 어? 뭐야? 뭐죠? 잠깐만. 당신은 어떻게 열쇠 얻은 거죠? 여기저기 죄다 어설픈 자물쇠 투성이구만. 열쇠 없었는데? 아저씨 어디서? 아, 두 개 얻었었나? 아닌데. 저 아저씨 어떻게 열쇠...
아, 앨범이다! 아직 열쇠가 걸려있어.
응? 여기 뭔가가 있는데?
아, 진짜다. 길쭉한 상자. 퍼즐인 걸까?
이 메모는 그 힌트인 건가? 시간이 지나 달도 잠들고 산을 향해 여행을 떠난다. 조용한 바다의 파도 사이에서 다시 새로운 해가 뜬다. 산과 바다를 잇는 강은 눈부신 햇살을 받고 빛난다. 초목은 바람에 흔들리며 노래하고 바다를 건너고 건너서 나에게 나에게. 뭔가 시 같네.
몇 개의 조각이 있어.
이곳에 딱 맞을 듯한 조각이네. 왼쪽부터 시작해볼까? <laughs> 메모. 시간이 지나 달도 잠들고 산을 향해 여행을 떠난다. 조용한 바다의 파도 사이에서 바다의 파도, 새로운 해. 달도 잠들고 산을 향해 산과 바다를 잇는 강, 눈부신 햇살, 초목, 바다. 퍼즐을 푼다. 아, 뒤인가 그러면? 달, 산, 강, 파도, 해, 파도, 음표.
열렸다! 열쇠가 들어있었어. 역시 앨범의 열쇠야.
<laughs> 오타보소.
사진 거의 다 검게 변했네. 아무것도 안 보여. 몇 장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건 나지?
아, 그렇네. 왜 그러니?
제 사진 전부 안 입고 있어요. 왠지 쓸쓸해 보인달까? 흠. 얄미워 보인달까? 이건 남자 같네. 뭐랄까 그리운 느낌이 들어. 오라, 이 사진.
병원인 걸까? 이 사람 누구였지?
거기서 끝내버리면 어떡해. 나도 몰라. 시청자들도. 돼지 저금. 내용물이 들어있는 것 같아. 아니 왜, 왜 깨? 오백삼십육 엔이 들어있다. 메모도 떨어졌다. 돼지 저금통에 파편과 장난감 동전이 흩어져 있다. 동전 속에 메모가 섞여 있다. 고양이는 나에게서 도망갔다. 고양이는 어디에도 없다. 병실에서 찍은 것 같다고? 음. 음? 붉은 액체가 묻어있다. 열쇠로 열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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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있다!
아빠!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다, 다 젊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 같구나.
네, 그래도 생각났어요. 아빠 이름은 시게루예요. 책을 쓰는 일을 하는 굉장히 상냥한 우리 아빠. 하지만 아빠는 병이 없어.
왜 이름이 무죠?
그니깐 아마도 대신 죽을 사람을 바랬던 사람은 아닐 거예요. 아빠, 에? 주머니에서 뭔가 떨어졌는데? 열쇠? 고마워요, 아빠.
왜 강탈하는 거죠? 알기 쉬운 한 권으로 읽는 신화. 신화 전승 동호회. 마음의 정리가 잘 되는 책. 릴리 요시오카. 니비보탄. 벚꽃의 눈동자.
이렇게 두면 책이 파손된다고.
어? 뭔가 봤는데?
응, 응.
저기로 오라는 것 같다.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